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동시 시청자 수가 7,800여 명 됩니다. 조금 전에는 8,000명을 돌파하기도 했었는데 좋아요 숫자가 3,900개밖에 안 되네요. 오, 안 좋았나 보다. <laughs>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힘이 돼주는 방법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 슈퍼챗 보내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또 여기 이 후원 여기 계좌가 있죠. 예, 후원 계좌로 직접 응원할 수 있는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장용진 TV 쇼핑몰이 있죠. 이 쇼핑몰에 가서 쇼핑을 해주시는 것도 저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사실 12월 달에 광고를 별로 안 했잖아요. 귤밖에 안 했잖아. 지금 방어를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신 이 제주도 어민분이 계신데 지금 속에 멍이 들었대. <laughs> 아직도 방어가 많이 잡히는데 아직 방어철이 다 안 끝난 모양이더라고요. 방어가 잡히는데 이걸 팔지 못하고 있대요. 예. 제가 이 12월 달 하도 이렇게 상황이 급박하다 보니까 이 급박한 얘기를 하면서 광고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방도 안 하고 다 밀어놨는데, 예. 제가 먹방 안 하더라도요, 제 장용진 스토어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방어철인데, 이번에 그 방어 진짜 맛있던데. 아, 방어 한번 먹방 할까요? <laughs> 네. 네, 하얀 고래님께서 쇼핑 많이 하셨다고요? 감사합니다. 빙카바이님께서 겨울 방어 제일 맛있는데, 예. 마마님께서 헤어스타일 오늘 너무 귀엽다고요? 아, 오늘 제가 이렇게 이발하고 왔습니다. 아유, 또 배가 고프네. <laughs> 아, 진짜 이거 안 되겠다. 하루는 이번에는 이제 방어 한번 먹어야겠네요. 예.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이다님께서 제주도 경기가 지금 안 좋다고. 아, 지금 뭐 그래요. 그렇죠. 아휴, 지금 뭐 육지도 지금 난리인데 제주도는 오죽할까 싶네요.
자, 오밤중의 뉴스 세 번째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광고를 길게 했나 보죠? 네. 세 번째 주제는요. 오늘 있었던 약간 통쾌한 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소식이 좀 답답한 소식이었는데 세 번째 소식은 통쾌한 소식입니다. 윤석열이가 지한테 발부된 체포영장이 잘못됐다고 이의신청을 냈죠. 지난 2일날 이의신청을 냈는데 그 이의신청이 어제 기각됐습니다. 벌써 어제가 됐네요. 일요일날 기각이 돼버렸습니다. 뭐 기각될 거라고 다들 생각은 했었습니다만 기각되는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게 좀 분위기가 좀 많이, 많이 묘합니다. 판사들이 윤석열한테 등을 돌렸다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 많이 보여요. 특히 오늘 그 윤석열이 낸 이의신청을 기각한 판사가 저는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마성영 판사입니다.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습니다만 사실 이분도 보수 성향이 짙은 사람입니다. 모르는 사람은 이 마성영 판사가 진보 이렇게 하는데 아니에요. 진보 아니에요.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만 뭐 전에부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마성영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마은혁 판사랑 이름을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다음에 마용주 대법관하고도 좀 헷갈리죠. 그래서 이 마성영, 마용주, 마은혁 이 세 사람 때문에 좀 헷갈리는 경향이 있으나 마성영 판사 진보 판사 아닙니다. 이 사람은 전형적인 보수 성향의 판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윤석열이가 이의신청을 냈을 때 기각할 땐 기각하더라도 어느 정도 체면치를 하게끔, 체면치리를 할 수 있게끔 뭐 좀 만들어주고 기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마성영 판사의 판결문을 보니 오, 그냥 밟아버렸어. 야, 택도 아닌 소리 하지 마. 차라리 아무 말 안 하고 기각이라고 했으면은 오히려 괜찮았을 텐데 조목조목 윤석열이가 그동안 여기저기서 떠버리고 다닌 얘기, 수구 적폐들이 떠버리고 다녔던 얘기들을 조목조목 밟아버렸어. 아니, 보수 성향의 마성영이 그랬다고? 그 마성영 이 사람 은근히 겁도 많아. 그런 겁 많은 마성영이가 그랬다고? 야, 놀라워라. 네, 반응들이 다 그래요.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판사들이 윤석열한테 등을 돌렸다.
그런 편견, 그런 그 내용들이 나옵니다. 아시다시피 윤석열이가 지난 2일 날 서부지법에 체포영장에 대한 이의신청을 냅니다. 그래서 집행을 하지 말아라 달라. 집행정지 신청까지 같이 냈죠. 윤갑근이가 바로 윤석열을 대신해서 이 이의신청을 제기를 합니다. 윤갑근은 그렇게 얘기하죠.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압수수색영장은 체포영장을 만들다니 말이 안 되지 않느냐. 공수처는 수사권이 없다 라고 주장을 하죠. 두 번째, 아니 현직 대통령인데 도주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지 않냐. 그런데 왜 체포하냐. 그래서 체포영장 부당하다. 세 번째? 예, 세 번째가 사실 제일 황당무계한 내용이죠. 예. 왜 수색영장이 같이 나왔는데 그 수색영장 그 형사소송법 자 110조를 왜 적용 예외하느냐. 그러니까 그 국가 기밀을 다루는 곳에 들어갈 때는 책임자의 동의가 있어야 한다라는 그런 대목인데, 이번에 윤석열 잡으러 갈 때는 그 부분을 적용 배제한다 이렇게 딱 써준 거야. 그런데 이거는 잘못됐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판사가 뭐 입법을 했니 어쩌느니 막 그렇게 어거지를 씁니다. 이게 윤갑근의 얘기였죠. 근데 이거를 법원이 오늘 기각해버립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 그래서 어디서 약을 팔어 뭐 이런 거죠. 그러면서 조목조목 윤석열을 까요. 윤석열을 이렇게 조목조목 깐 판사가 서울 서부지법 형사 7단독 마성영 판사입니다. 마성영 판사는 마은혁 판사와 헷갈려가지고 사람들이 진보 판사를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이 사람은 그냥 좀 보수 성향이고요. 이 사람은 조국 대표한테 징역 2년을 선고한 사람입니다. 조국한테 징역 2년을 선고한 사람이라고. 자, 이 마성영 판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사기관의 구금 압수에 불복하기 위해서 영장 발부를 다투는 것은 적법하지 않다.
체포영장 그것에 대해서 불복하기 위한 이런 소송을 내는 것은 적합하지 않다. 왜? 체포영장은 48시간짜리고요. 48시간 이내는 석방을 해야 합니다. 48시간 이내에 석방하지 않을 경우에는 구속영장을 따로 신청을 해야 돼요. 따라서 일시적인 제한을 하는 체포영장, 이거 가지고 다투는 것은 적합하지 않다. 만약에 이 체포영장을 다투고 싶으면 체포적부심을 차라리 청구해라. 실제로 체포적부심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구속적부심이 있듯이 체포적부심도 있거든요. 체포적부심을 청구하면 되지 왜 이렇게 엉뚱하게 영장에 반박하는 그런 소송을 따로 내냐. 차라리 체포적부심을 신청해 라고 하죠. 그리고 이거 애시당초에 집행조차 아직 되지 않았잖아. 그런데 뭐 구금이 잘못됐다는 둥 취소해달라는 둥 그 얘기를 왜 해? 잡아온 다음에 취소해달라는 말이 될지언정 잡아오기도 전에 취소해달라고 요구하는 거는 말이 안 돼. 집행 자체가 안 됐잖아. 집행되고 난 다음에 이게. 그러니까 이 체포영장의 이 일시적인 인권 침해 가능성 때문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구속영장 같은 경우는 짧게는 열흘, 길게는 40일까지 잡아둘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불복할 수 있는 절차가 있어요. 영장 실질심사 절차도 있고, 그 다음에 구속 적부심도 있고, 보석 신청도 있고, 여러 가지 절차가 있으나 체포영장까지는 딱 48시간이야. 뭐 합법이든 불법이든 48시간이 지나면 그냥 석방해야 돼. 그게 아니면 구속영장을 신청을 하거나. 그럼 구속영장이 되면 그때부터 다른 절차가 들어가는 거예요. 굳이 체포영장에 불복하고 싶다면 뭘 하면 된다? 체포적부심이 있거든. 체포적부심인데 왜 그거 안 하고 왜 딴 걸 해? 그러니까 니는 윤석열 니가 낸 이 신청 이거 애시당초 허락이 안 되는 거야 라고 못 박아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부터가 중요하죠. 윤석열이는 공수처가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공수처가 체포영장 신청하면 안 된다. 이에 대해서 마성영 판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공수처가 직권남용죄 수사할 수 있어. 그리고 이 내란죄는 직권남용죄와 연관된 범죄잖아. 근데 공수처법에 직권남용죄를 수사할 수 있다고 하면서 그와 연관된 범죄라고 분명히 기재하고 있으니까 연관된 범죄 맞잖아. 연관된 범죄인 건 맞잖아. 직권남용을 시작 출발점으로 해가지고 내란죄까지 갔잖아요. 그죠? 그건 맞잖아. 그러니까 직권남용죄와 연관된 범죄가 내란죄이므로 수사권이 공수처에게도 있다. 그리고 형사소송법 제110조입니다. 국가기밀을 다루는 곳을 수색할 때는 그 책임자의 동의가 있어야 한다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영장 판사가 적용을 배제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판결문에 쓰죠. 이걸 가지고 윤석열이가 시비를 털고 있죠. 판사가 뭐 입법을 했니 어쩌네 하면서. 이에 대해서 마성영 판사가 딱 규정을 내립니다. 형소법에서 뭐 비밀구역 어쩌고 하는 거는 대물 수색일 경우에 들어간다. 물건을 압수수색한다든지 또는 이 서류를 압수수색한다. 이 부분에서 그것 때문에 적용되는 부분이지 윤석열 잡으러 간다는 거 아니야. 대인에 대해서는 쓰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이거 법 적용을 잘못한 거 아니다. 조목조목 조목조목 윤석열의 주장을 반박한 겁니다. 그러면서 압수수색영장과 체포영장 구분 좀 해라 임마. 이거는 체포영장이잖아. 체포를 위해서 임마가 어디 숨었나? 숨은 놈 찾으란 얘기잖아. 물건을 압수하기 위해서 이 물건 어디 있나? 그러니까 수색하라는 그게 아니고 뭐만 한다? 사람을 찾는다는 거야. 사실 압수수색영장 같은 경우에도 압수영장은 여전히 효력이 있습니다. 국가 기밀을 다루는 곳을 할 수 없는 것은 압수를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수색을 할 수 없다, 이 부분이거든요. 왜? 압수물이 비밀인 경우니까 그러니까 압수물과 관련된 다른 비밀이 같이 섞여 나오면 안 되잖아. 그래서 수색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해야 된다? 예. 해당 기관에서 관련 그 압수물을 그냥 갖다 드릴게요 하고 주면 돼. 임의 제출 형식으로만 하라 이 말이에요. 압수 자체가 안 된다는 게 아니고. 따라서 윤석열의 경우도 뭐 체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예. 그 윤석열한테 이런 거, 그 비밀, 뭐 국가 기밀이, 그 뭐 기밀 취급소 뭐 이런 거, 비밀, 국가 기밀과 관련된 장소라고 윤석열을 찾으러 다닐 수 없다. 이건 아니다. 이렇게 조목조목 이 판결을 내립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윤석열 너 개소리 하지 마. 이 말을 한 거죠. 사실상 공수처에 날개를 달아준 것이 됐습니다. 공수처가 이렇게 날개를 달았으면 훨훨 날아야 되는데, 용산의 하늘을 훨훨 날아서 한남동에서 멧돼지를 콱 물고 와야 하는데, 아, 이거 멧돼지를 못 물고 오네. 아, 답답스럽다, 답답스럽다. 그쵸? 공수처에 날개를 달아줬는데 날개 달아주면 뭐해? 이거 줘도 못 먹는 게 지금 공수처 아닙니까? 아, 사실 지금쯤 쳐들어가야 정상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6시 반 정도가 되면 해가 뜰 거거든요. 그때 치고 들어가야 돼. 여명을 기해서 원래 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쯤 막 공수처가 바빠야 정상이야. 근데 지금 그런 분위기가 없죠. 내일 밤 11시 59분까지 효력이 있으니까, 글쎄, 참 속이 상하네요. 자, 이렇게 서울 서부지방법원이 날개를 달아줬으면 훨훨 날아올라야 될 거 아니야. 아, 답답합니다. 답답해. 이제 공수처가 거리낄 게 하나도 없어. 뭐 수사권 문제도 해결이 됐잖아. 다 해결이 된 거예요. 법원에서 수사권이 있다고 판결했으면 그걸로 끝이야. 윤석열이가 지레 나발 불 이유가 없어요. 그 개나발이라 그러죠. 이런 걸 보고. 북한 사투리로. 그 개나발 부는 거예요. 지가 뭔데 법을 해석하는 최종 유일한 곳은 법원 아닙니까? 법관이 이렇게 판결했으면 끝이지. 지가 뭐. 왜 자꾸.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놈으로 대표되는 정치 검사들의 행태가 원래 그랬어. 개길 수 있으면 끝까지 개긴다. 그러면서 지들은 뭐합니까? 툭 하면은 뭐 법을 무시하네. 아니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윤석열 하는 식이면은 우리 조국 대표 감옥에 왜 보냈어? 대법원의 판결이 잘못됐다. 엄상필 판사 그 새끼가 개새끼다. 그 새끼는 나쁜 새끼다. 애시당초 이 사건을 맡으면 안 되는 새끼였는데 그런 새끼가 재판을 맡는 바람에 이 꼬라지가 났다 하면서 조국 나 감옥 못 들어가 해도 되는 거 아니었어? 그래도 되는 거였네? 우리 그래도 될 거 아니야? 됐겠네? 우리가 만약에 그래서 뭐 어떻게 됐을까? 네.
아니 참 법을 무시하면서 살아온 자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합니다만 한동훈도 똑같잖아. 그리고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 아들 학폭 때문에 난리가 났던 판사 하나, 검사 하나 있죠? 그 결국 어떻게 됐어? 그 아들 학폭 문제 처벌됐나요? 처벌 안 됐어요. 걔 여전히 그 서울대 졸업해가 잘 살아. 만약에 걔가 검사 아들이 아니라 조국의 아들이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끝장났지 지금쯤. 예, 검사들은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이렇게 법을 무시하는 거고, 심지어 판사, 법원의 판결마저도 말도 안 되는 어거지를 쓰면서 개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판사들을, 그래서 우리가 검사들을 대대적으로 손봐줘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검찰개혁을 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주제가 약간 옆으로 샜는데요. 그래서 야, 이 마성영 판사 판결 한번 잘했네. 그런데 저는 판결 내용을 가만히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이? 마성영 판사가? 마성영이가? 진짜로? 자, 마성영 판사는요, 이런 판결 내릴 사람이 아닙니다. 당연히 기각되는 거 아니었어? 기각되는 거 맞잖아. 뭐 특별한 건 아니잖아. 라는 반응이 일단 많은데, 하지만 법조계 내에서는 어이? 마성영이가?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마성영까지 돌아선 거야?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도 적잖이 보수적이고 겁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권력기관이나 행정기관 쪽이 그 재판 당사자인 경우에 그 행정기관 쪽에 패소 판결을 내리는 경우에도 좀 체면을 챙겨주는, 이 국가기관이 체면을 세울 수 있을 만큼 조금 여지를 남겨주는 역할을 많이 했던 게 이 사람의 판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direct, one side하게 확 지게 만들지는 않는 거예요. 기각을 하면서도 체면 치레를 좀 하는 그런 사람인 거죠. One side하게 이렇게 탁 몰고 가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이번 판결은 봐, 완전 one side잖아. 찍소리도 못하게 만들어놨죠. 이걸 보면서 오, 의외인데 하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마성영 판사가 바로 이 사람이죠. 조국 대표한테 징역 2년 선고한 사람. 바로 이 1심 판결은 그대로 그대로 확정이 된 겁니다. 대법원까지 확정 판결이 났어요. 바로 이 판결을 내린 사람이 마성영입니다.
우리가 그때 이 마성영에 대해서 이를 갈았거든요. 그 이 마성영이가 이번에 윤석열한테 세게 한 방을 매긴 거죠. 당시 마성영 판사가 조국한테 징역 2년을 선고하니까 황교안이가 가슴에 뜨거운 게 올라온다면서 막 이랬었어. 그런 정도였어요. 그랬던 마성영 판사가 갑자기 오 뭐야 이거? 그렇게 겁 많은 애가 아 그렇게 체면 말 잘 챙겨주고 행정부 쪽에 이렇게 상당히 우호적인 판사였던 마성영이가 이렇게 조목조목 작사를 해? 아니 기각될 거라는 건 알았는데 이렇게 원사이드하게 체면 처리할 수 있는 거 하나도 남겨주지 않고 완전히 개작살을 했어? 우와 이게 뭔 일이야? 이건 거죠. 기각을 하는 거는 그닥 놀랍지 않은데 기각의 사유나 기각의 방식이 마성영답지 않다는 거야. 우와! 그러면서 법원 내에서 약간 술렁술렁하는 분위기가 감지가 돼요. 아니 뭐 이 판결 하나 가지고 분위기가 술렁된다고요? 네. 사실 체포영장에 대해서 효력정지 신청을 하는 거는 유례가 잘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체포 적부심을 하면 돼. 그리고 체포영장 길어봤자 48시간이야. 끝이야. 굳이 그렇게 따질 필요가 없어. 실익이 없다는 거죠. 그랬는데 이것을 굳이 바득바득 효력정지 신청까지 냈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말이 안 돼요. 따라서 기각 가능성은 상당히 높았습니다. 원래도. 근데 문제는 뭐 하나하나 조목조목 반박을 했다는 거예요. 차라리 기각 한 줄짜리 쭉 쓰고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 땅땅땅 해도 되는 거였는데 조목조목 한마디 한마디 이렇게 그 반박을 해가면서 이 기각 결정문을 냈다는 게 다들 놀라워하는 겁니다. 그걸 마용주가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얘기가 아, 지금 보수적인 법원에서도 변화가 있구나. 판사들이 열받았나 봐. 이런 얘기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 이번 윤석열이 벌인 짓은 누가 봐도 내란이잖아요. 이 검사들도 윤석열의 행위가 내란이란 것에 대해서 거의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윤석열한테는 윤석열이가 저렇게 개긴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 상황이 아니야. 이건 끝났어 이미. 이미 지가 국회에 병력 보낼 때부터 이미 끝난 사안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렇게 보수적인 마용주마저도 이렇게 윤석열의 주장을 조목조목 비판하고 반박할 정도라면 이건 분위기가 많이 돌아선 거다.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지금 법원을 망치는 것은 조희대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단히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이것이 우리 사법부의 자존심을 갉아먹고 있다. 아니, 사실상 조희대는 침묵을 통해서 내란을 동조하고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옵니다. 생각해봐라 이거야. 전직 대법원장, 전직 대법관, 현직 판사 이런 사람들을 잡아 족치겠다라고 했는데 대법원장이 이렇게 입 쳐닫고 있는 것도 정말 이상하지 않냐. 바로 자기 전임자 아니냐. 심지어 그 다음에 노태악 같은 사람은 <laughs> 얼마 전까지, 지금도 대법관인가? 노태악이 아마 지금도 대법관, 아니, 이분 퇴임을 하셨나? 지금 현직 대법관이네요. 노태악 대법관 같은 경우. 현직 대법관까지 체포 대상에 오른 거 아니야. 현직 대법관이야. 지금 제가 알기로는 노태악 대법관이 거의 최선임에 해당할걸요. 그런 대법관마저도 체포 대상에 올랐고 심지어 고문하려고 했잖아. 에? 몽둥이 갖고 와가지고 감히 전직, 그것도 전직 정보사령관 따위가 야구방망이 들고 와가지고 노태악을 직접 내가 신문하겠다, 고문하겠다 이렇게 했잖아. 그런데 대법원장이라는 새끼가 입을 쳐닫고 있어? 이런 분위기도 이번 마용주 판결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쳤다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당장은 아니겠으나 내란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마무리가 되는 상태가 되면은 반드시 조희대에 대해서 이거 따지고 넘어가야 된다. 어떻게 대법원장이 계엄령 사태에 대해서 이런 반구도 하지 않을 수 있느냐. 심지어 어정쩡하게 뭐 사생결단식의 뭐 갈등을 빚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를 하죠. 사생결단 안 하게 생겼어? 내란이 벌어졌는데 사생결단 하지 말라고요? 장난해? 마치 양비론 아닙니까? 내란을 일으킨 놈이나 내란을 막는 놈이나 똑같이 나쁜 놈이다 이런 식의 발언이잖아요.
이에 대해서 법원 내부에서조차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한다. 절대 조희대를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이번에 마성영 판사의 판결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보는 거죠. 지금 뭐 서초동 쪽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렇디다. 사실상 판사들도 다 등을 돌렸다. 윤석열이가 시간 끌면 끌수록 손해다. 점점 점점 윤석열을 옹호해 줄 수 있는, 그나마 쉴드 쳐줄 수 있는 여지가 없어지고 있다. 증거 어쩌고 나발 어쩌고 하지만 이미 전 국민이 생중계로 다 봤는데, 전 세계가 다 봤는데 어떻게 무죄가 나오겠냐. 그런 분위기가 지금 반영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분위기를 보면은요, 오동훈 공수처장이 이렇게 일을 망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희망을 아직 잃을 때는 아니구나. 여전히 우리가 힘을 내서 쭉쭉쭉쭉 밀고 나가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우리 절대 여기서 희망을 잃거나 꺾이지 맙시다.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네.